안녕하세요. 오늘은 친구와 안전하게 여행하기 좋은 10개 나라를 소개해드릴게요. 1위 일본. 일본은 친절한 사람들, 편리한 교통 시스템, 맛있는 음식들이 매력적인 나라입니다. 2위 캐나다. 캐나다는 자연경치, 안전한 환경, 다양한 활동으로 여행을 즐길 수 있습니다. 3위 뉴질랜드. 뉴질랜드는 모험과 자연을 즐기기에 좋은 나라로 안전한 여행을 즐길 수 있습니다. 4위 스위스. 스위스는 안전한 국가로 유명하며 알프스 산맥의 아름다운 풍경을 감상할 수 있습니다. 5위 싱가포르. 싱가포르는 현대적이고 안전한 도시로 다양한 문화와 음식을 경험할 수 있습니다. 6위 오스트리아. 오스트리아는 역사적인 도시와 자연경치를 함께 즐길 수 있는 안전한 나라입니다. 7위 아일랜드. 아일랜드는 친절한 사람들, 아름다운 풍경, 안전한 여행지로 유명합니다. 8위 아이슬란드. 아이슬란드는 자연경치가 풍부하고 안전한 나라로 야외 활동을 즐길 수 있습니다. 9위 호주. 호주는 안전한 국가로 여러 다양한 활동과 문화를 경험할 수 있습니다. 10위 독일. 독일은 안전하고 조용한 분위기, 다양한 역사적인 명소를 감상할 수 있는 나라입니다. 이렇게 안전하고 매력적인 10개 나라를 소개해드렸습니다. 여행을 계획하실 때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. 함께 안전하고 즐거운 여행을 즐기세요. 감사합니다.